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땅우형님 요즘 너무 많이 만나네? 근본 인피 애쉬? 나쁘지 않을 수도 있긴 해요. 근데 난 삼위일체 포기 못하겠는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근데 이런 조합 상대로는 이제 무조건 크라켄이긴 해요. 스태틱 별로예요. 스태틱이 너프되기도 했고 지금은 클리어보다는 무조건 오레이나 아트록스를 조금 더 빠르게 잡아야 되기 때문에. 죄송한데 애쉬로 구인수 가는 사람들은 저한테 말 안 걸어줬으면 좋겠어요. 구인수 취향 아니냐고요? 말 걸지 말아주세요.
인간이든 동물이든
구인수가 인피보다 좋은 점은 딱 하나예요. 재밌다. 공속이 빨라서 때리는 즐거움이 있다. 그게 끝이에요. 구인수 공속을 풀 활용해봤자 인피보다 약해요.
천국엔
어라라. 진짜 핑을 몇 개를 찍으시는 건지. 아 잠깐만. 아니 그냥 가. 아, 나 신발 사고 가. 아니 절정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냥 존나 밀어버리면 CS 역전당하겠는데요?
정말 잊어버리기 전까지만.
맞아, 요즘 땅우형님 진짜 개 많이 만나요. 챌린저 원딜 만나는 거는 되게 불편해. 손해보는 느낌이야. 아니 뭐 솔직히 지금 챌린저 원딜 만난다고 점수를 더 줘? 아니잖아. 어? 챌린저 원딜 만나서 이긴다고 점수 더 주는 것도 아닌데.
인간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반가워요, 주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저게 안 죽어?
심판이 시작된다.
진짜 너무하다 진짜. 나도 절정에서 사고 싶었어. 어? 근데 어떡해. 나 경험치 먹지 말라고 라인을 저렇게 빡으로 밀어버리는데. 아 뭐야, 가는 거 아니었어 저거? 뭐야. 아니 아 저것도 잡을만 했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근데 좀 맛있게 먹네?
안녕하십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영광을 맛보라.
어?
인간이든 동물이든 결국은 함께할 순 없.
인정. 상남자시네. 응? 인정. 와 이렇게 먹네? 인정.
기도하는 게 좋을걸.
아! 나이스.
전장의 지배자. 적을
나이스. 팀운 차이. 무한대감 안 가도 될 듯? 얘까지 탱이면 모르겠는데 생각해보니까 요즘 아트록스는 저 드락사르 가가지고 좀 구제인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화살 한 방에 이
포탑 방패
뭔가 창 보긴 했는데 벽풀할 각이었어.
그죠?
나가겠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또 다 살짝 집어 넣으시죠. 이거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씨, 슬로우 지리게 맞아갖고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
천사의 강림. 천국은 내 안에 천사의 강림이다. 좋았어.
처치했습니다.
이왕 온 김에 싹 좀 해볼까?
잡을만한데요? 좀 오래 걸리긴 하지만. 도미니? 쟤 하나 때문에 도미니 이게 맞을까? 아니 뭐 크라켄으로 졸라 때리면 죽을 것 같긴 한데? 니달리 아픈데 마치 어떠냐고요? 니달리 거는 애초에 맞으면 안 돼요. 한타에서 니달리 창 맞으면 그냥 진다고 생각해야 돼. 니달리 창 무서워서 마체를 갈 수는 없음.
이 개척지에서도 결국은 선의가 승리하는 법이야.
생각보다 빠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친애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전이다. 화살 한 방이 이 세계를 단단히 영광을 맛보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바로 가야겠지?
심판이 시작된다.
너무 갈렸는데 살짝?
너무 갈렸는데? 응? 아, 징크스가 제한 먹었네. 이렇게 하고 여기서 도미닉 하나 이제 가죠. 맞췄다!
평화라는 값진 상태를 가려고 사람들이 저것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급했는데?
아름다운
이러면 그냥 희망 사용밖에 없는데?
천사의 강림.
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인간의 생활을 자신의 악에서 구원하는 방법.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기도하는 게 걸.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그냥 초시계 한번 삽시다. 사용한타 좀 중요해가지고 초시계 한번 사죠.
나오시죠?
어차피 도미닉 안 나와서. 인생을 걸자. 사용 먹으면 이긴다 마인드. 이번 용한타 무조건 이긴다는 마인드로 다 투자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 바론이라서 먼저 먹는데.
서둘러. 내 안에서
아이고, 이러면 제발 점멸 더블 쓰지 마세요.
제압되었습니다.
제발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 아깝다 진짜.
당했습니다.
아, 평타 안 맞았으면 트리플인데. 그래도 나쁘지 않은데요 이러면? 버텨. 나이스. 이러면 사용 뭘마다. 버텨. 와과 와과 Q.
나 이번에 근데 살 수 있을까? 징크스 이번에 초식의 턴에 나랑 코어 똑같아갖고 빡세겠다.
옳은
아, 이미 먹혔는데.
약간의 기다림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지.
얘들아, 뒤에 이상한 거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기도하는 게 제일
아닌가? 바론이랑 빡인가?
천사의
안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 안되네. 징크스 궁 무서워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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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거 맞아주려고.
많이 잡아넣었는데 저기야.
그냥 살 사람 살아볼까, 우리?
제압되었습니다.
화살은 발표 이
근데 이거 바론 버프 남아있어서 너무 빼면 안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Triple kill.
구원받는 즐거움.
와, 세네. 근데 뭐 가엔 빠지고 잡으면 나쁘지 않다.
제압되었습니다.
트포 인피로 바꾸면 나쁘지 않아요. 지금 타이밍은. 후반 갈수록 value 좋아지게 패치한 거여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화 뺐고 오른 궁 뺐고.
유혹시키기 위해서는 현재
적을 처치했습니다.
신성의 빛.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이걸 이기네? 아니, 애쉬로 이걸 이기네? 사실 애쉬는 개사기가 아니었을까?
더블 킬.
아, 딜량 봐라. 애쉬 누가 약하다 그랬어? 어? 36분에 59,000.
On my mind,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 But